안녕하세요. 밥씨 채널이에요. 오늘 제가 아주 간단한 감자전을 만들어 봤어요. 그걸 제가 지금부터 먹어볼게요. 이 감자에다 그 양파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거 붙였는데요. 너무 간단해요. 제가 키운 청양고추를 넣고요. 양념장 만들어 너무 맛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말 맛있어요. 외국하고요. 우리나라랑 그 문화가 너무너무 다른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단짠 단짠 그래서 뭐 달고 짜고 같이 먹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희 외국 친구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먹는 걸 보고요. 정말 이상하다고 그래요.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요, 마지막으로 이제 커피를 마셨다 그러면 그 다음엔 다른 걸 안 먹어요. 왜냐하면 그 맛있는 식감 그거를 계속 갖고 있고 싶다고요. 근데 우리나라는 단 것도 먹었다, 짠 것도 먹었다, 이것도 먹었다. 그러니까 너무너무 이상하다고 그래요, 그 사람들이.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나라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음식들이 전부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음식과 그 음료수와 그런 게 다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음식이 짜고 달고 맵고 또 이러니까 그 밥은 그냥 밥이잖아요. 근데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밥에 그 밥을 할 때 거기 소금 같은 걸 넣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또 그 사람들은 또 이렇게 먹을 때 우리나라는 이렇게 우리나라 음식을 먹을 때 이렇게 물을 마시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은 뭐 주스를 마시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맵고 그런 걸 먹으면서 또 주스를 마시고 또 이걸 마시고 그러면 얼마나 그 위가 그 위한테 부담이 되겠어요. 또 이제 제가 그러니까 1981년도에 처음 이제 유럽을 갔어요. 처음 이제 파리를 갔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때는 아무나 우리가 외국에 잘 나가지 못하는 그런 그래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사진을 했기 때문에 그 사진 작가 이렇게 해서 가고 뭐 이렇게 해서 갔는데 그 외국 가면은요, 이 dish가 full dish로 나와요. 5개의 접시가 있으면 5가지 음식이 있다는 뜻이에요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2개 접시 먹고 그냥 나가서 막 기다려요. 그러면 운전수들은 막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천천히 먹잖아요, 그 사람들은. 그러니까 또 그래서 이제 다시 들어와 가지고 뭐 그 맨 처음에 그 외국에는 처음에 그 스타트가 뭐 간단한 뭐 쌀, 뭐 살라미 뭐 이런 걸 주고요. 두 번째는 뭐 수프를 주고, 세 번째는 그 main dish를 주고, 그 다음에 다섯째는 뭐 과일을 주고, 이렇게 해서 그 접시가 다 있는데 그냥 접시 두 개만 끝나면 우리나라 사람들 다 나가는 거예요. 옛날 이야기요. 제가 또 먹어볼게요. 너무 이게 맛있네요. 여기 양파와 그 감자가 잘 어우러져 갖고 아주 좋아요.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. 아주 맛있는 거요. 이렇게요. 여기다 양념간장을 얹어 갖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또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은요, 여기까지 먹고요. 또 여러분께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요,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그 밥씨 채널 잊지 마시고요. 만약에 제 채널을 좋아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잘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